자, 요 친구는 홀수를 더해보세요 라는 것 같고 이 친구는 짝수를 더해보세요 라는 것 같죠. 그럼 어디부터 어디까지만 보면 되겠네. 자, 일단 0 넣자. 0 넣으면 1의 제곱이고 1 넣으면은 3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2 넣으면은 5의 제곱이고, 오케이. 1, 3, 5 홀수가 어디까지 가냐면 9 넣으면은 9, 2, 18 더하기 1이니까 19의 제곱까지 가는 게 요거겠네요. 두 번째, 1부터 10까지 갈 건데 이 친구는 짝수번인 것 같죠. K에 1 넣으면은 2의 제곱이고 2 넣으면 4의 제곱, 3 넣으면 6의 제곱, 어디까지? 10 넣었을 때 20의 제곱. 요거 두 개를 더하라는 거 아니야. 따라서 1의 제곱부터 어디 제곱까지 다 더하라는 거야? 20제곱까지 빈틈없이 싹 다 더하라는 거죠. 그럼 이거 고르면 되겠네. 자, 요 친구는 아니고 K 0 넣으면은 1, 1 넣으면은 2, 좋고 19 넣으면 20, 이 친구가 정답이겠네. 됐습니까? 나쁘지 않아요. 넘어갑시다. End.